성도님들, 오늘 본문인 레위기 21장 말씀의 주된 내용은 제사장에 관한 이야기죠. 이 제사장은 모든 부정을 피해야 하고 거룩해야 하며 흠이 없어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장인 레위기 22장에서도 드리는 제물도 역시 제사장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흠이 없어야 한다라는 걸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레위기 21장과 22장은 흠이 없어야 함, 흠 없어야 함이라는 이 하나의 주제로 통일되어 있는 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이 제사장은요, 모든 부정한 것을 피하고 거룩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 6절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들의 하나님께 대하여 거룩하고 그들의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 것이며 그들은 여호와의 화제 곧 그들의 하나님의 음식을 드리는 자인즉 거룩할 것이라. 왜 거룩해야 한다라고 이야기합니까? 하나님의 음식을 드리는 자이기 때문에. 즉 제사장은 하나님의 식물, 즉 하나님께서 드실 음식을 바치는 사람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제사장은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의 어떤 사람이다? 전담 셰프다. 요즘 표현으로 하면요. 그렇다면 왕의 전담 셰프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해야 할 게 뭘까요? 실력도 필요하고 여러 가지 필요하겠지만 가장 기본적인 것은 모든 음식 다루는 사람이 마찬가지겠지만 뭐겠습니까? 위생, 깨끗함, 기본입니다. 만약 어떤 요리사가 더러운 손으로 음식을 요리한다거나 혹은 머리카락 빠져있는 식물, 이런 음식을 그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한다면 이 사람은 요리사로서의 기본이 안 된 사람이죠. 그런데 그것도 왕의 전담 셰프가 이렇다라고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건 왕을 모욕하는 일이죠. 그러니까 왕의 이름을 욕되게 하는 겁니다. 따라서 마찬가지로 거룩하신 하나님께 음식을 드리는 제사장은 어떻게 해야 된다? 모든 부정을 피하고 깨끗해야 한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요, 제사장에게 특별히 세 가지의 부정을 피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백성 중에서 죽은 자로 인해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1절 말씀 보시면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에게 말하여 이르라. 그의 백성 중에서 죽은 자를 만짐으로 말미암아 스스로를 더럽히지 말려니와 라고 말씀합니다. 성도님들, 인간 사회에서 죽음이란 건 가장 큰 충격을 주는 사건입니다. 그래서 세상 모든 종교들 보면 죽음을 가장 중요한 종교의식 중에 하나로 여깁니다.
일례로 이집트에 보면 파라오가 죽으면 뭘 만들었습니까? 피라미드. 네. 엄청난 국가 예산을 쏟아붓고 거기다 엄청난 인력을 동원해서 피라미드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이 망자의 무덤을 보며 숭배해 왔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바로 이집트의 이 풍습을 똑똑히 보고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430년간 그걸 보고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사람의 죽음에 대해서 그 어떠한 신성하거나 종교적인 의미를 부여하지 말라라고 딱 이 규례로 명하시는 겁니다. 왜냐하면 성도님들, 다른 많은 종교들은 이 죽음에 대해서 막 성스럽게 여기지만 우리 기독교는요, 하나님은요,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시라 산 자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가까이에서 하나님의 음식을 드리는 이 제사장은 절대로 죽음을 혐오스러운 것으로 여기고 그 어떤 사람의 죽음에 있어서도 그것을 막 종교적인 막 이런 의미를 부여하지 마라. 그래서 장례에도 참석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심지어 죽음을 애도하기 위해서 보면요, 뭐 수염을 깎거나 막 이 머리를 깎거나 살을 베거나 하는 이런 거 절대 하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물론 이 규례에 있어서요, 성도님들, 차이가 있습니다. 제사장과 대제사장에도 차이가 있습니다. 본문 10절에서 12절 말씀 보면 쭉 나오는데요. 제사장은요, 그래도 자기 가족의 직계 가족의 장례에는 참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대제사장은 자기 부모, 아내, 자식이 죽어도 그 장례에 참여할 수 없습니다. 심지어 애도할 수도 없었습니다. 이걸 보면 저는 참 이게 오해가 됐을 때는 하나님 매정하시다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어떻게 진짜 자기 아내가, 자기 부모가 자기 자식이 죽었는데 그것도 그 애도도 하지 말고 있으라. 어떻게 이렇게 매정하실 수 있을까 했지만 실제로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신 것은 대제사장의 직무 때문입니다. 즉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일수록 더 큰 거룩함을 요구하시는 분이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사장은 그나마 자기 직계 가족은 괜찮지만 대제사장은 그것도 안 된다라는 거죠. 즉 하나님께서는 거룩한 자를 가까이 하신다. 무슨 말입니까? 자기를 가까이 하는 자에게 더 높은 이 거룩의 수준을 요구하시더라 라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7절 말씀 그리고 13절 14절 말씀에서 볼 수 있듯이 제사장은요, 절대로 부정한 여인과 결혼하면 안 됩니다.
왜? 부부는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부정한 여인과 결혼하면 그 남편도 부정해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거룩한 제사장은 오직 깨끗한 처녀와 결혼해야 한다라고 합니다. 또 9절 말씀 보면 심지어 제사장 딸이 행음하면 불살라, 불살라 죽이라라고 이야기합니다. 보통 우리 율법에 보면 행음하면 돌로 치는 게 기본입니다. 우리 요한복음 8장에도 보면 예수님 앞에 끌려나온 간음한 여인도 돌로 쳐서 죽이려고 했죠. 근데 이 경우에는 제사장 딸의 경우에는 시체를 불태워서 아예 매장 자체를 못하게 합니다. 이 정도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이 소명을 받은 제사장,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은요, 그 모든 것에서부터 스스로를 지키고 깨끗하고 거룩하게 살아야 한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을 가까이 하려면 이 거룩의 수준이 더 높아야 한다. 이 이야기를 계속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태생적으로 육체에 흠 있는 사람은 제사장직을 할 수 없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16절 말씀부터 보면 쭉 뒤에 나오는데요. 태생적인 장애로 인해서 장애를 가진 사람은 제사장 직분을 할 수 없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이 오늘날에는 여전히 남아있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장애인들에 대한 차별이 많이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이 고대 사회에서는요, 끔찍했습니다. 장애인들에 대한 차별이. 이게 고대 사회까지 가지 않아도 됩니다. 그래도 몇백 년 전만 해도 장애인에 대한 이 처우가 엄청 형편없었죠. 고대 사회에 보면 왕이 신하를 뽑을 때 무조건 육체에 흠이 없는 것, 즉 장애가 없는 걸 굉장히 중요한 기준으로 봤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서 1장 3절 4절 말씀에 보면 느부갓네살이 이 다니엘 뽑을 때 환관장 아스부나스에게 뭐라고 말을 하느냐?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왕족과 귀족 몇 사람 중에 곧 흠이 없고 용모가 아름다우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즉 장애를 가지지 않은 사람을 제일 먼저 우선순위에 뽑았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성도님들, 우리 이런 오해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장애 가진 사람을 싫어하는가? 아닙니다. 오늘 본문 22절 말씀 보십시오. 이 중요한 말씀인데요. 그는 그의 하나님의 음식이 지성물이든지 성물이든지 먹을 것이나 라고 합니다. 즉 흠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께 음식을 드리는 이 제사장직도 못하고 또 회막에 들어가지도 못하지만 중요한 건 뭡니까? 하나님의 음식, 즉 이 제사의 음식들은 다 먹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차후에 이 뒤에 이 뒷장인 레위기 22장에 나오는 자기 잘못으로 부정하게 된 사람, 혹은 나병 환자 또는 유출 환자, 이런 사람들이 아예 이 성물을 절대 먹지 못하게 하는 것과 차원이 다릅니다. 뭐냐? 장애를 가진 이들이요, 막 부정하다, 넌 절대 못 들어와 이렇게 매도하는 게 아니라 먹고 사는 게 힘들 테니까 이 하나님의 제사 드리고 나오는 이 음식은 먹어, 이건 먹을 수 있게 이렇게 제도를 마련해 주셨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 가까이 할 자에 대해서 하나님의 배려는 여전히 똑같습니다. 그러나 뭐가 다르다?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자에 대한 거룩에 요구하는 수준은 다르더라라는 겁니다. 이 이야기를 오늘 레위기 21장 말씀이 쭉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참 해석하기 어렵지만 내용은 똑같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자 더 거룩해라. 근데 성도님들, 우리는 어떻습니까? 사실 우리는 이미 이 장애를 치면 영적인 장애인들입니다. 영적인 소경이라서 말씀을 봐도 깨닫지 못하고요. 영적인 중풍병자라서 마음은 있지만 몸은 절대로 안 움직이는 사람들입니다. 영적인 문둥병자라서 내 죄로 인해서 내 영혼의 살이 썩어 들어가고 떨어져 나가는데도 불구하고 그 아픔을 못 느끼는 환자들입니다. 그러므로 레위기 21장의 주제인 흠 없음과 우리는요, 사실 너무나 동떨어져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게 우리 중에 누구도 흠 없는 자가 아닌 흠 많은 자로 은혜가 필요해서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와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므로 성도님들, 우리가 점없고 흠없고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는 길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바로 십자가. 우리를 다시금 회복시켜주는 이 십자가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십자가의 은혜에 힘입어서 우리가 살아가야만 하나님 앞에 거룩의 수준을 맞출 수 있다는 겁니다. 성도님들, 우리 중에 누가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갈 만큼 이 거룩의 조건을 갖출 수 있겠습니까? 저 역시도 안 됩니다. 유일한 방법이 하나 있다면 십자가를 의지해서, 예수의 보혈 의지해서 하나님께 나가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님들, 십자가 은혜에 힘입어 하나님 앞에 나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이 십자가의 은혜 계속해서 사모하며 나가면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날 우리도 그때는 온전하게 흠없고 점없는 완벽한 형상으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다시 회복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며 우리 다 함께